우후. 짜짜짜짜. 응. 자, 카메라 돌리세요. 카메라 돌리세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나금님네 배밭에 여기에, 여기도 그래도 이게 대봉감인가요?
예.
대봉감도 좀 몇 그루 되나 봐요?
한 오십 그루 넘게 됩니다. 예.
아, 대봉, 대봉감도요?
예.
와, 여러분, 아이고, 아이고, 대봉감이 한 오십 그루 된대요, 여러분. 어, 이렇게 커, 이렇게. 자, 어머, 이거 상처 났어. 어떻게. 요거는 놔둬야 되겠다.
그건 나중에 말랭이 하면.
가져가야 되겠다. 응. 요거는 말랭이 할 때 쓰면 되겠네. 요거 가져가셔서. 그치? 요거 같이 넣으셔서. 네. 야, 요거 익었네요.
예, 예.
요렇게 익었어요.
나무, 나무 자체에서 홍시대.
근데, 어머, 그랬구나. 이거 지금 저기 감밭에 저 홍시 만드는, 뭐지? 그, 감, 꽃감 만드는데 거기도 많죠?
예, 예.
거기서도 본 것 같아, 이거.
지금 그거는 하나도 못 따고 있어요.
예. 아우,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그거랑 합해서 지금 여러분, 제가 몇 박스인지 모르지만 소진시까지 이 대봉감 이렇게 커요, 여러분. 제가 이거 먹어볼게요. 와, 꿀이야, 꿀. 와, 낙엽도 막 지고. 음, 와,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와. 근데요, 제가 자, 작년에, 작년에 갔다가 얼려놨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예.
녹으니까. 샤, 뭐 샤베트 먹는 것처럼.
이, 이게 홍시는 그 정부나 뭐 어디 있으면은 이어놨다가 여름에 자시면 진짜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여름에 하면 자시면은 진짜 맛있다 이게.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음. 나금님네 오면 먹을 게 많아가지고 그냥 밭에서 그냥 다 배가 불러. 음.
나무가 이제 높아갖고 따기 힘들어.
이걸로 말랭이 하시는 분들도 많던데요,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말랭이는 판매, 큰 건 판매하고 작은 거는 이제 말랭이 하고
말랭이. 네. 음.
<clears throat> 또 이제 따다가 이제 널찐 거 깨진 거 그런 거는 진짜 말랭이 다 들어가.
네네. 진짜 그 말랭이 한번 가져가면요, 난리가 나요, 난리가 나.
그 이제 <clears throat> 개봉자 이 말랭이 해놔놓으면 진짜 맛있거든.
그러게요. 음.
예. 그러나 또 대봉맛 찾는 사람이 있어.
음.
말랭이 만들어 놓은 거.
음.
와, 너무 맛있어. 이게 저 위에까지 화면을 보시면 굉장히 위에 꼭대기 거라 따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응?
이게, 이 장태가 육 미터짜리인데, 이게,
네. 육 미터짜리도 작은데요.
저 꼭대기를 다 빼야 됩니다.
아, 이거 나무를 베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딸 수도 없네.
빼야 되는데, 예, 시간이 없어갖고, 막 그냥 놔두부터만은 너무 높아요, 지금.
그죠? 음, 음, 음,
아니, 그거 하고, 뭐, 집에 그거 하고, 여 하려고 하기래.
음.
배밭에 해야 되지, 곶감 만들어야 되지, 기울여 하기래.
와, 이쪽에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저거가 저쪽에 보니까 여기에 이것도 있는데요. 이것도 고종시. 야, 감 중에 또 고종시가 최고죠, 이거. 이 고종시 여러분, 고종시도 생으로 이거를 판매 사셔가지고 이거를 주문하셔서 나금님한테 이걸 주문하셔서 이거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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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지? 대봉감도 한 박스씩 하시고 이것도 한 박스씩 주문하시고 이래서 정말 많이 많이 이거 나금님네 거는 몰약으로 한 거 아시죠, 여러분? 배도. 음.
이게 이제 바람이 불어갖고, 소문기만 해, 씻기갖고, 여는, 여, 강가가 되나, 이기네.
네. 음. 네.
바람이 너무 세요. 세나, 이기네.
음.
밤이 안 깨끗합니다, 이거 보면.
음, 그래도 이렇게 진짜 믿을 만한 먹거리를 찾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이제 약은 이제 많이 안 치있긴 해.
그러니까요. 너무 믿을 만한 먹거리이기 때문에 더더욱 여기는 믿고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일반 약을 안 치있긴 해.
네. 잠시 쉬시고 저기 맥주 한잔 하시죠. 뭐 들어오시죠. 자, 여러분, 나금님네 마지막 배를 지금 따는데 촬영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배예요, 여러분. 지금 나금님네 마지막 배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와, 여기만 이제 조금 작은 것들 여기에 남고 큰 것들은 다 지금 실어 날랐고 진짜 꿀 같네요. 이게 추워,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배가 더 달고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와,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나금님네 여기 배밭에 왔는데 여긴 다 땄죠? 와, 햇님이 햇님이. 나, 자, 저희 남편이 키가 작지만 그래도 올라갔습니다. <laughs> 올라갔습니다. 아, 가볼게요. 자, 제가 또 하나를 또 손으로 따먹어 볼 건데 작은 걸로 한번 따먹어 볼 겁니다. 맛이 어떤지. 자, 나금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회장님 먼 길
아유, 아유, 우리 나금님이 늙지 않는 이유를 알겠어. 저보다 열두 살 더 많은 걸 누가 말아, 알아겠어. 얘기하면 다들 깜짝깜짝 놀래. 어? 나금님은 늙지도 않아.
이를 마야기는 늙을 얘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유, 그러게. 아, 이게 저기 높은 거 조심해서 따셔야 되겠다.
예, 예. 그래서 여기는 해, 해볼 사람이나 할까.
네. 어, 그렇구나.
위험해서는 안 돼. 딴 사람 몇 개 못해.
아, 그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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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 다 따서, 여기다 요렇게 옮겨서, 여기 저도 손에 닿는 거는 한번 따보겠습니다.
예, 예.
자, 근데 이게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제가 한번 먹어볼랍니다, 여러분.
아이고, 우리 부회장님.
응? 자, 여러분, 제가 나그님은 또 그냥 열심히 저렇게 저걸로 따시더라고요. 요건 제가 짜, 쬐그만 거, 지금 마지막에 좀 작은 거를 제가 한번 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봉지는 여기다 넣으시고, 자, 요렇게 몰약배 정말 요렇게도 굉장히 단단해요. 묵직해요, 이게. 왜냐면 이게 성장제를 줘서 큰 키운 거는요, 이정, 이게 아니라 이만해지거든요. 이만해도 이렇게 들으면 가볍거든요. 근데 얘는 이 정도도 엄청 묵직해요. 이 묵직한 거는 이유가 있어서 묵직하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몰약배니까. 음, 제가 여름배를, 여름배를 지금 냉장고에 우리 넣어놨죠? 대답을 하세요.
예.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어땠어요, 맛이?
오래가고 더, 더 달아요.
그죠? 냉장고에 넣어놓으니까 더 달죠?
예.
거기서 숙성이 돼서 그런지 단맛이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음. 과즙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저기서 신명희님이 이거를 잘라서 까니까 못 가게 했죠. 응? 못 가게 했죠. 왜 못 가게 했죠? 몰약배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우리는 그냥 먹었어요. 이거 씻지도 않고. 음, 진짜 맛있다. 여기서 여기로 가면 나금님이 저렇게 배를 우리가 손에 닿는 건 따지만 손에 안 닿는 거는 나금님이 저렇게 따요. 한번 가볼까요? 응, 저거 봐요.
음. 보이시죠, 여러분? 응? 나금님 <laughs> 기술이 있네요, 기술이.
<laughs> 저는 이렇게 예.
응?
아니 사다리 받고 나는 세 달을 캔 게는 우리 오 대표님이 사달을 갖다 세 달을 간다.
음.
<laughs> 근데 요걸로 하니까 이는 저기 가거든요.
예. 음.
근데 큰 거는 이렇게 큽니다.
음.
근데 이, 이쪽에는 골라서 땄기 때문에 살고.
음.
근데 이것도 요령입니다. 요령.
예.
그전에 감마 이걸 이렇게 딸 줄 알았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는 요렇게 따면 되더라고. 이렇게.
음.
예, 이렇게. 그러면 안 떨어지고 내가 안 주고 저거 울리서 떨어진 건 할 수 없는 기고 이런 걸 커서 떨어지면 아깝거든요.
아우, 잘 따시네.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와.
여기 예.
이게 나금님, 갖다 놓으면 더 숙성되고 더 맛있어요.
예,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저희 냉장고에다가 해놓으니까 여름배가 아직도요, 너무 맛있어요.
응. 예. 예. 아우, 세상에나 가위를.
여름배가.
그리고 적정 온도만 맞으면 진짜 그렇습니다. 올해는 우리 부회장 덕택에 요만한 거 한 개도 안 남기고 다 팔렸어요.
음. 음.
그리고 그게 그 몰약 덕분인지 정말로 맛있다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음. 네.
진짜 많이 들어요.
네, 저 밑에는 지금 감이, 감, 고종시도 배도 주문하시고, 대봉감도 주문하시고, 그 다음에 꾸지뽕도 있습니다.
대봉감. 구찌뽕.
얼려놓은 거.
구찌뽕 너 시청자님이 주문 왔어요.
아우, 꾸지뽕, 음. 예. 꾸지뽕 막 씹어 먹으니까 너무 좋고요. 꾸지뽕으로다가 저기, 저, 저기 뭐지? 이거 뭐지? 그, 잼 같은 걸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잼도, 잼도 만들고 청도 만들고 또 저게 그거 액기스도 빼도 되고 고추장도 담아도 되고 양념 배추 김장할 때 양념장 그 이 씨 볼가 내고 체에 걸려갖고 그래갖고 저기 양념 갤 때 또 하도 되고 여름에 물김치 담아 먹을 때 여면은 그 우리 부회장이 말씀하신 거 그 뭐지 물에서 깨끗한 데서 나는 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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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이?
어, 물냉이 그것처럼 이게 저기 맛이 어느 정도 딱 하고 나면은 더 이상 안 변하더라고.
뭐만? 음. 음. 네, 네, 네.
그래 맛있더라고요.
와, 저쪽에 우리 한 선생님도 한번 가볼까요? 우리 한 선생님한테도 한번 가봅시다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자, 여기서도 지금 따고, 여기서도 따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조를 이뤄서, 조를, 조를 이뤄서 따고 있습니다.
우리 한 선생님 키가 작아서 위에 거 따실래나? 어?
스탠다드야.
키가 작으셔서 따실래나? <laughs> 어? 저 이거 저기 저기 저 지치규님한테 따라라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너무 높아서. 어?
내가 그때처럼 친구 부르려다가 많지 않다 그래서 안 불렀어.
어? 아, 그랬구나. 여기는 또 어떤 분들이 따고 있는지. 어? 아, 사다리 저쪽에 있던데. 여기 환자가 여기 계신데 우리 여기 다 환자들이 와가지고. <laughs> 아유, 지치규님이 농사를 지셔야 될 것 같아. 이거 키, 키 큰 사람 해야지. 작은 사람 못하겠어 이거. 어?
주위에는 농사 못 져.
응?
농사 짓다가 이자고.
이잡아? <laughs> 아유, 언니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응?
잘하고 있다고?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풀배, 풀배라 그래봐봐.
응?
풀배라 그래봐봐.
<laughs> 풀을 못 빼?
어, 이 잡고 앉아있다니까.
<coughs> 아니 지금 이게, 어우, 조심하셔, 조심하셔. 응.
아, 왜 찍어?
<laughs> 여러분, 하늘 아래 첫집 나금님네서 여러분 이렇게 꾸지뽕을 꾸지뽕을 이렇게 해서 얼려서 얼려서 보내셨는데요. 여러분, 이거 지금 꾸지뽕 주문하세요. 주문하셔서 이게 소진시까지 받거든요. 여기는 진짜 하늘 아래 첫집이라서 정말 정말 이거 많지 않아요. 이거 소진시까지 있는데 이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아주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섞였으니까 여러분 뭐 좋은 것만 찾지 마시고 이것저것 섞인 거 그냥 해서 드시면, 제가 이게 따면서 따면서 먹으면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하나 먹어볼까요? 음, 어, 맛있어. 먹으면은 음, 샤베트 같아. 음, 음, 맛있다. 음, 맛있게 해서 잼 돼서 드시면 맛있거든요. 음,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주문하세요, 여러분.
예, 그 배로 그 한번 실험을 해보고 나나 그 소리 하고 싶어서 아직까지 내가 말로 안 했는데 그 말씀 맞을 수 있어요.
어.
아니, 저는 저긴 줄 알았거든요. 그 뭐지, 저기 뭐지, 그 몰약 때문에도 그렇다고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어, 또 어떤 분들은
예.
물론 그, 뭘 그런 것도 뭘, 아니, 저는 이제 그 보니까 토양이 딱 살면은 그게 이제 이렇게 과, 그, 저, 과육이 이렇게 잘랐을 때 그게 갈변이 훨씬 덜 된대요.
그런 품종이 있다는 경우도 있는데, 도안은 뭐라고 들었습니까요? 예. 음. 네. 예.
어, 그래 무조건 토양을 살려야 된다는 거지.
아, 토양이 사르면? 어,
예.
우리는 진짜 귀농하고 나서부터 시작 계속 땅을 복원시킨다는 그 심리로 우리는 이- 진짜로 그
그렇군요. 어,
그래 잡초 그 약을 안 제초제를 안 치잖아.
했거든요. 우- 우리는 전혀 안 쳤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과 농장도 제초제를 안 치고 농약을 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토양이 살면서 갈변이 안 된대.
어,
그 어찌,
아,
그건 엄청난 이야기지 그거는.
어찌됐, 어찌됐든 간에 우리 배도 그, 그전에는 갈변이 왔었거든요.
응,
예.
차 좀 빼주란다.
음, 음,
그래가지고 저기,
이것도 또 주나 놓으면은,
응,
어.
배 달리기 있을 때 주나 놓으면, 야, 전구공 있지.
어,
쭉쭉 갈라진 거.
어.
아,
그래 돼뿌는 게 아니지. 배 자체가.
그래서 우리 비료를 안 해.
아.
요번, 요번에 하고 나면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그, 그러면 갈변이 안 되는 게 토양이
땅이.
예, 토양이, 예, 예, 이렇게 토양만 살리내면은 갈변이 훨씬 덜 된다.
살아서가 제일 큰 영향이 미친다는 거죠?
그러나 도 선생님 말씀을
어,
예, 예.
어느 정도는 좀 인정을 하고 싶고.
제가 그 사과, 사과를 잘랐어.
어, 예,
이렇게 한낮을 거의 하루를 놔놓은 거지. 그대로인 거야, 우리 집에서.
음, 음,
이상하다. 그래, 그걸 계속 알아보니까, 아, 이게 결국 토양 문제, 토양을 살아야만이 이 갈변이 안 된다.
음,
그런 게네. 도
이래 되었어요.
음,
선생님이 우리 배도 가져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지금 나무에서 뭐 상황 그런 거 말고 그냥 요렇게 이렇게 보면 이 장, 작아도
음.
음, 음,
괜찮으니까 이걸 한번 잡숴보고, 예, 이제 한번 그걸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이소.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나는 우리는 저기 부회장님하고 나하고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먹었거든요. 요면 물 안 먹습니다.
음, 우리가,
이걸 계속 먹어요. 지금 내가
예, 저도,
이게 가격이, 가격이 굉장히 많으니까, 과즙이 많으니까,
예,
예, 물 안 먹어도 되더라고요.
예, 물 안 먹어도 돼, 맞아.
맞아요.
그 더,
그래서
맞아요.
더구나, 나금잎의 배는 진짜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 과즙이, 예.
응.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물 안 먹어도 되는 그 말씀이 맞아.
도안은 이걸로, 이게 저 몰약, 식- 몰약 그 배로다 뭐를 합니까? 가져가서.
식초에.
아, 식초.
작, 재작년에 가지고 왔는 식초를, 배식초를 떴는데, 이게 이제 물이 많으니까 식초 양이 좀 많이 나왔어요.
예, 예, 예.
많이 나오면서 이제 이게 신맛이 조금 덜 하더라고.
아,
근데 이제 이게 한 육 개월 정도 내가 숙성을 시켜보니까, 어, 딱 그 식초 산도가 올라오면서 이게 너무 신기한, 자연이 너무 신기한 게 항아리에서는 딱 배색깔이 나왔어요.
아, 음, 예, 예,
노랗게.
네.
근데 이 공기와 딱 접촉을 하면서 완전히 보라색으로 변하는 게 있고, 옅은 보라색으로 변하는 게 있고, 뭐 배 색깔로 노, 노랗게 변하는 게 있고, 이렇게 되었어요.
오,
그 이게 너무 신기해서 전부 다 밖에다 적어놨어요. 이게 적어서 이게 어떻게 변하는가.
아,
그랬더니 결국은 아주 짙은 보라색이 서서히 이 노란색으로 변하는 거야, 배 색깔로.
예.
예, 그게 이제 자연이 주는 이게 그날 따라 어느 지, 어느 지형에 따라서 이게 산, 뭐, 그게 다른가 봐요. 잘 모르겠는데 색깔이 달란 거야.
예.
식초 색깔이.
그러면 지금 도화가 식초를 많이 담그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많이 남았어요. 예.
뭐 뭐가 있죠?
예. 어, 복숭아, 그 다음에 샤인머스켓, 포도, 감, 배, 그 다음에 그 토마토, 어, 자두, 뭐 이런 게 다 지금 담아놨는데, 풍미가 있게 넣으는 지금 복숭아하고 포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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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응. 예. 응. 음. 그러니까 건강식으로 이, 이 배식초는 감기 예방에도 좋고 아주 좋은 거거든요.
음. 아유,
소화도 잘 되고. 그러기 때문에, 예.
배식초는 먹어보면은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
네, 맞아요.
예.
응.
그 또, 그리고 시원한 맛이 있다 그래야 되나? 이게 조금 많이 넣었을 때 보면은 굉장히 막 그 음식 맛이 시원해요.
예, 맞아요. 어. 예. 저희는 이 여기서 감을 가져간 것 같고 식초를 담아놓고 또 그 배로다가도 하고 그러는데 그거를 아치, 상에다가 식초병에다 이렇게 담아놓고 상에다가 물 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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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 물 할 때 물에다가 거기다 타가지고 우리가 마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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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러면은 짜게 먹었을 때도 이게 굉장히, 예, 배출이 잘 돼요.
어. 예, 조금 식초 신맛이 싫어하시는 분은 이게 배하고 꿀하고는 너무 잘 어울리니까 꿀을 한 스푼 타서 이게 이제 이렇게 따뜻한 물에 식초를 담아서 음료를 먹었을 때 정말 좋아요.
음. 응. 네. 예. 예. 네.
깔끔하고.
네, 네, 네.
그래 이 저기 도화 선생님이 감도 홍시도 저기
네, 네.
음.
저희들 거 갖다가
맞아. 예, 예,
네, 네.
만들거든요.
예.
그런데 식초를 이번에 가져와서 그런데 그냥 제가 저는 그냥 마셨어요.
네, 네.
너무 맛있는 거라.
음.
예, 맞아요. 진짜
어
맞아요.
맛있어요.
예.
진짜로 배식초니 감식초니 담아가지고 우리 집에 가져오거든요.
예.
네.
먹어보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예.
그래서 야 이게 확실히 이 클 때 토질도 관계가 있고 또 그 식초 담는
음.
몰약 또.
그
그 이제 우리 집 환경이
응.
그렇죠.
그쵸?
환경이 그게 우리 대구 동생도 그 담았거든.
예, 예, 예.
나금님의 배를 또 담고 이랬거든. 똑같이 포도를 나는 이제 일 톤 오백을 담고 걔는 한 육백 킬로그램 담았는데 저는 새콤하게 너무 잘 먹고 있는데 대구 동생은 그 동생은 저보다 십 개월 정도 늦었어.
응. 예. 예. 예.
어.
늦어도 우리만큼 그만큼 안 맛있는 거야.
그 맛이 안 나죠.
아, 맞아.
예, 그게 이제 자연이 주는 선물이 좋은 거야.
맞아, 맞아.
우리는 이제 자연에서 뭐 별빛, 달빛, 햇빛, 바람, 공기, 이렇게 일교차도 심하고
음. 예.
그럼
거기서 만들어지는 맛은 누구도 따라갈 수 없다는 거.
그 자연 주는 걸 못 따라하지.
그게, 예, 그게 나금님도 그 칠백 고지잖아. 그 감이, 거기서 나오는 감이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게.
예, 예.
맞아요.
그런 게 그런 게 우리 꽃감도 다른 집에 내가 스스로는 말 안 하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다른 집에 감하고 틀리다 해요.
예. 아, 아, 좀 달라. 예, 예, 이제, 예, 맞아요, 맞아요.
틀리다 해.
사과도, 사과도 곶감도 뭐 모든 게 지금 함양에 제 유튜브 속에는 함양
예, 예, 예.
예.
식구들이 하는 농법이나 함양 식구들이 만들어내는 게 다 인기가 캡이에요.
예, 예.
지금.
지금 그, 우리 그, 저기 사과 농장도 가보면은 그분 두 분도 우리 나금님 못지않게 제
음.
예.
굉장히 생각이, 예, 이 사람을 이롭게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은 사, 예, 맞지, 그제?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분 나 인정합니다.
그, 어, 그런 분들이고, 그렇게 내가 식초를 하려고 그분 식초를 가지고 했는데, 앞전에 그 창에서 가지고 온 식초를 했어.
예.
네.
그거는 내가 실패를 했어. 다 버렸어.
아.
그게 이제 우리 집에 소독, 빵하고 나면 그릇 소독하는데 그 식초를 지금 다 쓰고 있는 거야.
네.
근데 왜 했느냐면은 식초가 비린내가 나는 거야.
아.
그게 물론 내 잘못도
음.
아.
있겠지만 잘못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하여튼 실패가 났어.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집 식초를 떴는데 이거는 무슨 설탕을 넣은 것처럼 맛있는 거야.
어, 어.
맞아.
그래서 야, 이 원재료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제가 명품이라는 말을 이, 이 저기 함양에 오면 잘 써요.
예.
제가 명품이라는 명품 곶감, 명품 배, 명품 사과 뭐 지금 하여튼 비건빵을 또 여기서부터 또 시작을 했잖아요.
음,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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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도화부터. 그래서 전국에 비건이라는 말이 또 엄청 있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번에 대만에서 온 프랭크도 거의 vegetarian이더라고요.
어.
보니까.
음, 그렇구나.
예, vegetarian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이 함양은 토양도 한몫한다.
음.
맞습니다. 예.
토양도 한몫한다.
진짜 그게 진짜, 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예, 그리고 환경이 정말 좋아, 여기는.
응, 응.
지금 봐봐, 저 안에 지금 보이지 않는데 저 물가가 정말 정말 좋거든요.
맞아, 예. 음.
물가가.
아이고, 여기, 여기 앞으로, 예.
네.
저기 도로, 큰 도로에서 여기까지 도로가, 저 다리가 나오고, 예.
네. 예.
여기 또 저 밑에 지금 잠수교라 하는 그 물만, 비만 오면은 잠수교가 잠긴다고 잠수교거든요.
예.
그거 뜯어보고, 여기서 여기가 어떤 저기 무슨 저기 그 문화시설인가 뭐가 또 들어선데, 여기에서, 여기에 저기 국민, 군의 땅이라네, 예.
오.
그래, 이쪽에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 상림에서 여기 또 둘레길이거든요.
아.
요 우리 집 앞에 여기가.
오.
그래서 이제 엄청 앞으로 계속 좋아진답니다.
아. 아이고, 나금님네 땅값이 엄청 뛰겠네.
아이, 아이고.
어? 아유, 나금님네, 나금님네 땅값이 엄청 비싸지겠네요.
하여튼 많이 좋아집니다.
아, 또, 이게 전화 앞으로 큰일 났네.
어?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는 도 선생님, 우리가, 우리가 배, 저기, 무효 샘물 나는 게 있잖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옛날 동네 사람들이 애기 못 낳으면은 여물 떠다가 기도하고 여물 떠다가 해갖고 애기 낳고 이랬다고
예. 예.
그렇구나.
물 이거 계속 나와요. 진짜 좋아요.
어, 참 기가 좋은 곳이네.
예.
기가 좋은 곳이라.
예.
음.
그래가지고 요번에 우리 요 지금 위에 길 넓힌다고 저 위에 공사하고 있거든요. 우리 여기는 저 다리 놓고 나서 하려고 내가 안 한다 했어요.
어쨌든 우리 쌤 덕분에, 우리, 우리 부회장님 덕분에 저희들은 참, 어,
예. 예.
맞아요.
잘 살고 있습니다.
정말로 걱정이 없어요.
예, 조금 더 우리가 잘하려고, 어, 이렇게 쌤 취지에 맞춰가지고 좀 잘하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또 조금 어, 아, 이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이러면, 이러면 또 다시 본연의 자세로 돌아오고, 예, 그런 게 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예. 예. 그래요. 그래서 한마디 딱 하고 싶은 거는, 어, 첫째는 우리 부회장님이 부회장님 되기 전에 산골맛집 김선생님으로부터 시작 인연이 됐는데, 지금은 어, 농사 짓는 사람들 다 나이도 있고 그런데 맨날 채, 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된다고 늘 걱정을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백옥생 어, 그, 저 우리 이상훈 회장님을 육 개월 동안이나 테스트 해가지고 우리를 인연을 만들어 줬잖아요. 정말로 지금은 걱정이 없습니다. 정말로 <laughs> 걱정이 없어 재밌어요.
거기에 산돌에 그 샘이 깊은 물로 세계를 먹이리라.
예.
음, 그, 어.
그 다음에 우뚝 솟은 산머리에서 인류를 보살피라는 명을 거기에 담아 있어요.
아유, 그러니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회장님의 미션이 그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먹고 사는 게 걱정 없어야 사람이 행복지수가 올라간다.
맞아요.
그러니까 일 차 산업을 가장 사랑하는 기업이 백옥생이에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세계가 평화로우려면 먹고 사는 거를 걱정 없게 만들어줘야 된다.
예, 맞아요. 이게 빵이 이제 이렇게 밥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행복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네.
그죠?
맞아요.
그래도 우리가 아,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내 할 일만 뚜벅뚜벅 해가 가도 어쨌든 어딘가에서 이렇게 고정적으로 얼마든지 이렇게 돈이 들어온다는 것은, 에너지가 들어온다는 것은 정말 축복받은 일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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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우리가 연금을 받듯이, 예, 그런 것들이 이렇게 저희들을 자리매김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보면은 어, 사이클이 좀 더디 돌아가도 천천히 돌아가도 이게 에너지가 들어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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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아마 내년 후년이면 엄청 날 건데 지금 명품 샵이 들어올 거거든요.
예.
명품 샵이 들어올 거예요. 세계적인. 왜냐면 그 왜 저기 그 비, 뭐 비행기 타고 뭐 뭐라 그러지? 왜 사람이 사갖고 오잖아. 명품 사갖고 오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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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공항에. 그럼 그게 걸리잖아요.
예,
아, 뭐, 대로, 어, 어.
명품 걸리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게 몰려 있다가 그게 이제 경매로 진행된다네요.
음,
근데 그거를 하시는 분이 우리 회사에 그거를
예, 예, 예.
오,
다 이제 같이 하는데 우리 회장님인데.
우리 명품도 잘 들어보겠는데. <laughs> 예, 예, 명품 선생인데.
예, 우리 이제 명품 쓰게 생겼어요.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서 일할 분이 이백 명에서 삼백 명이래요.
좋아, 좋아.
그 명품 샵에서만 일할 분들.
예. 음,
그리고 회장님이 그 명품 그거에서 일하실 분들은 해갖고 거기에 몇 퍼센트는 또 그 사람 자기가 판 사람한테 돌아가게끔 회장님 만든다 그러니까 아마 젊은 일자리가 엄청 나오지 않을까?
응,
그,
음,
네, 엄청 나올
참
아, 진짜.
겁니다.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부자 됩시다요.
네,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요.
백옥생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